입력 2019.02.0613 28 OSEN 는 투산 메이애리조 나 이동해기자 6일 한국시간 미국 애리조나 투산키노 스포츠 컴플렉스의 스프링 캠프를 차린 KT 위즈 현지시간 설날을 맞아 오준혁 이선수단과윷놀이를 즐기고 있다. 현지시간으로 이날은 민족 최대 명절 인설. 그러나 시즌 담금질을 위해 머나먼 미국 땅으로 온 이들에게는 명절 분위기를 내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그래서 준비된 것이 윷놀이 대회다. 팀은 코칭 스태프, 프런트, 야수, 투수가 조를 나눴고 치열한 윷놀이 한마당이 펼쳐졌다. 새로운 외국인 선수 라울 알칸타라와 윌리엄 쿠에바스도 사전에 규칙을 배워 경기에 참가했다. 이날 행사는 단순히 놀이에 그치지 않았다. 평소 한 장소에 모두 모이기 힘든 만큼 이번 행사를 통해서 상호유대감을 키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다. 야 stsea@osen.co.kr copyrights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OSEN 무단전제 및 재배포금.